무구정광 대다라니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카필라바스투의 큰 절에서 큰 비구 대중 한량없는 이들과 함께 계셨다. 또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보살마 하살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제일체계장보살, 집금강주보살, 관세음보살, 문수사리 법왕자보살, 보현보살, 무진이보살, 미륵보살들이 앞에 있었으며 또 한량없는 하늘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인 듯 아닌 듯한 대중들이 공경하고 둘러있는 가운데서 법을 말씀하셨다. 그때 그 성중에 카필라전다라는 바라문이 있어 외도에 귀의하여 불법을 믿지 아니하였다. 어떤 점쟁이가 카필라전다 바라문에게 말하였다.
바라문이여, 당신은 칠 일 후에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소.
바라문은 이 말을 듣고 놀랍고 걱정되어 이렇게 생각하였다.
누가 나를 구해줄 것인가? 누구에게 의지하면 좋을까? 사문 고타마는 온갖 지혜를 얻은 이라고 하니 내가 이제 그에게 가리라. 그가 진실로 온갖 지혜를 얻은 이라면 반드시 나의 걱정하는 일을 말하리라.
그리고 바라문은 곧 부처님이 계신 데 가서 대중이 모인 가운데 멀리 부처님을 바라뵈었고 말을 물으려 하면서 망설이고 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법을 모르시는 것이 없었는데 바라문의 마음을 아시고 자비한 음성으로 말씀하셨다.
바라문이여, 그대는 이제부터 칠 일 후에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죽어서는 그 무서운 아비지옥에 들어갈 것입니다. 아비지옥에서 나와서는 다시 십육지옥에 들어갈 것이고 거기서 나와서는 다시 불가촉천민이 될 것입니다. 불가촉천민이 죽어서는 또 돼지가 되어서 더러운 데 살면서 똥을 먹을 것입니다. 돼지 몸으로 오래 살면서 천하고 더럽고 고약한 냄새가 나고 얼굴이 누추하고 검둥이가 되어 목마른 병이 들고 나병에 걸려서 사람들이 상대하기를 싫어할 것입니다. 목구멍은 바늘 같아서 항상 굶주릴 것이며 남에게 얻어맞고 채이는 괴로움을 한없이 받을 것입니다.
바라문은 이 말씀을 듣고 무섭고 근심이 되어 슬피 울면서 부처님 앞에 나아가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여쭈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을 구제하시는 어른이옵니다. 제가 지금 지성으로 참회하고 귀하오니 세존이시여, 저의 지옥의 고통을 건지어 주옵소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바라문이여, 이 카필라바스투의 새 길거리에 오래된 탑이 있고 그 탑 속에는 여래의 사리가 있습니다. 지금 그 탑이 무너져가는 터이니 그대가 가서 탑을 중수하면서 상륜당을 만들고 그 속에 다라니를 외우세요. 그리하면 그대의 수명이 오래갈 것이며 오랜 뒤에 목숨을 마치면 극락세계에 왕생하여 백천겁 동안 복락을 받을 것입니다. 그 뒤에는 다시 즐거운 세계에 왕생하여 역시 백천겁 동안 복락을 받고 또 그 뒤에는 도솔천에 태어나서 백천겁 동안 복락이 계속될 것입니다.
태어나는 곳마다 지난 세상의 일을 분명히 알며 모든 장애가 없어지고 모든 죄업이 소멸되어서 온갖 지옥의 고통을 여의고 항상 부처님을 배웁고 부처님의 가피를 받을 것입니다. 바라문이여, 어떤 비구나 비구니가 우파사카나 우파시카나 선남자 선여인으로서 단명하거나 병이 많은 이가 있거든 오래된 탑을 중수하거나 진흙으로 작은 탑을 만들고 법대로 다라니를 써놓고 또 다라니로 단을 모으면 그 복으로 단명한 사람은 목숨이 늘어나고 병이 있는 이는 곧 쾌차할 것이며 지옥이란 소리를 귀로 듣지도 않을 터인데 어찌 몸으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되겠습니까?
바라문은 이 말을 듣고 오래된 탑이 있는 데로 가서 수리하려 하였다. 그때에 회중에 있던 재계장보살이 일어나서 합장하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 다라니는 어떠한 것이며 어떠한 복덕과 공덕을 만드나이까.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큰 다라니의 이름은 최승무구청정 광명대단 장법이고 여러 부처님들이 이것으로 중생을 위로하시느니라. 이 다라니를 들은 사람은 다섯 가지 역적죄가 소멸되어 지옥문이 닫히게 되고 인색하고 욕심이 많고 질투한 죄업을 멸하게 되며 수명이 짧은 이는 수명이 길어지며 여러 가지 상서스러운 일이 저절로 생기게 되느니라.
재계장보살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이 다라니 법을 말씀하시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수명이 장구하게 하오며 모든 죄업을 소멸하게 하오며 모든 중생의 광명이 되게 하옵소서.
그때 세존께서 이 청을 들으시고 정수리로 큰 광명을 놓아 삼천대천 세계를 두루 비추시어 모든 부처님을 비치시고 다시 돌아와서 부처님의 정수리로 들어갔다. 그때 부처님은 평온하고 아름답고 뜻에 맞는 카라빈카의 음성으로 다라니를 말씀하시었다.
나무삽다삽다디뱌 삼약삼몯다구디남 반리숟다마나사 바짇다반리딧디다남 나무바가바디아미다유사사다다아다사 옴 다다아다숟뎨 아유비수달니 싱하라싱하라 살바다다아다비리야바리나 반라디싱하라아유 살마라살마라 살바다다아다삼매염 몯디몯디 몯다비몯다 몯다야몯다야 살바바바아바라나비숟뎨 비아다마라배염 소몯다몯뎨 호로호로스바하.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재계장보살이여, 이것이 근본 다라니 주문이니라. 만일 이 법을 행하려거든 초팔일이나 십삼일이나 십사일이나 십오일에 사리탑을 오른쪽으로 칠십칠 바퀴를 돌면서 이 다라니를 칠십칠 번을 외우고 단을 만들어 위를 깨끗이 하고 이 다라니 칠십칠 번을 쓰되 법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다라니를 쓰는 사람에게 향과 꽃과 음식과 의복을 보지하고 목욕하고 향을 바르고 향을 풍기어 공양하며 혹은 칠보로 보시하고 힘을 따라서 보시할 것이니라. 쓴 주문은 탑 속에 넣고 그 탑에 공양하며 혹은 진흙으로 작은 탑 칠십칠 개를 만들고 주문 한 벌씩을 탑 속에 넣어 공양할 것이니라. 이렇게 법대로 행하면 명이 짧아 죽을 이는 목숨을 증장하고 모든 업장과 악도에 떨어질 업이 모두 소멸되어 지옥 아귀 축생을 아주 여의고 태어나는 곳마다 숙명통을 얻고 모든 소원이 만족할 것이며 칠십칠억 여래에게 착한 업을 지은 것과 같을 것이니 여러 가지 질병과 모든 번뇌가 아주 소멸되리라.
어떤 사람이 병이 위중하여 죽게 되거든 네모난 단을 만들고 그 위에 여러 가지 형상을 그릴 것이며 병에 향수를 담아 내 귀에 놓고 향로를 버려놓고 여러 가지 좋은 향을 사르며 오색 발우에 여러 가지 음식과 세 가지 흰밥을 담고 다시 다섯 발우를 각각 향과 꽃과 물과 맵쌀을 담고 단 위에 놓아 공양하되 갖가지 음식을 한 그릇에 담고 물 한 병을 단 복판에 놓을 것이다. 단의 곁에는 비나아야카의 형상을 그리되 정수리에 등불을 이게 하며 병난 사람은 단의 서쪽에 단을 향하여 있게 하고 밥 한 그릇을 담아 병인과 상대한 단 위에 놓을 것이며 주문 외우는 사람은 모름지기 청정하고 법답게 이 환자에게 주문 칠십칠 번을 읽으면 이 죽게 된 사람이 칠 일 동안을 혼수 상태에 있다가 정신을 차리며 살아나되 꿈에서 깨어나는 듯 하리라. 만일 정성 들일 때에 하루 한 번씩 이 주문을 읽어 백년을 채우면 이 사람은 죽어서 극락세계에 왕생할 것이요. 만일 온갖 때에 항상 외우면 이 사람은 깨달음을 증득할 때까지 숙명통을 항상 얻을 것이며 요사하거나 악처에 떨어지는 일이 없느니라. 만일 죽을 사람을 위하여 그 이름을 부르면서 지극한 정성으로 이 주문은 칠십칠 번 외우면 그 사람이 악도에 태어났더라도 즉시 악도의 고통을 떠나서 천상에 태어날 것이니라. 혹은 죽은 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법대로 이 주문을 써서 탑 속에 넣고 법답게 공양하면 죽은 이가 악처를 떠나서 천상에 태어날 것이며 혹은 도솔천궁에 태어나서 깨달음을 이룰 때까지 악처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이 부처님 탑을 오른쪽으로 돌거나 예배하거나 공양하면 마땅히 수기를 받고 최상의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아니하고 모든 업장과 온갖 죄업이 모두 소멸할 것이며 만일 나는 새나 축생들까지도 이 탑 그림자에 들어가면 축생에서 영원히 여일 것이고 오무간 죄를 지었더라도 탑 그림자 속에 들어가거나 탑에 몸만 스쳐도 모든 죄업이 소멸되느니라. 탑이 있는 곳에는 모든 도깨비나 야차, 나찰, 푸우타나 피샤아자 따위와 나쁜 짐승, 악한 용, 독한 벌레, 독한 풀이 없으며 망량귀, 악귀, 요정들이 없고 난리, 화재, 수재, 우박, 흉년, 횡사, 악몽, 불상사들이 없으리라. 그 나라에 나쁜 일이 있게 되어 징조가 나타날 적에는 그 탑에서 변화가 생기며 큰 빛이 나와서 모든 나쁜 재앙을 소멸시키며 만일 악심을 품은 중생이나 원수나 원수의 무리나 강도나 불한당들이 일어나 그 나라를 전쟁을 일으키려 할 때에는 탑에서 화광이 나오며 군대가 나타나서 나쁜 무리들로 하여금 자연히 물러가게 하고 항상 모든 하늘 신장들이 그 나라를 수호하며 그 나라의 사방으로 백유순 안이 결계한 곳이 되어 그 가운데 있는 남자나 여인이나 짐승들까지도 나쁜 괴질이나 열병이나 싸우는 일이 영원히 없어지고 법에 어기는 일을 하지 아니하며 다른 주문들도 이것을 파괴하지 못하리니 이것을 근본 다라니 법이라 하느니라. 착한 남자여, 이제 그대를 위하여 상륜당 안에 넣는 다라니법을 말하리라. 옴 살바다다 아다비 보라이띠 마니갈라가 아라제따 비못다이띠 두루두루 사만다미로기데 살라살라밤비 미수다니 못다니 삼못다니 발라바라이띠 바리 마니타세 호로지라 마라비숫대 후뭄스바. 선남자여, 마땅히 법대로 이 주문 아흔아홉 벌을 써서 상륜당의 사방 주위에 두고 또 이 주문과 주문의 공덕을 써서 상륜당의 속에 비밀하게 넣어두라. 그렇게 하면 곧 구만 구천의 상륜당을 세우는 것이 되며 구만 구천의 부처님 사리를 모시는 것이 되며 구만 구천의 부처님 사리탑을 조성하는 것이 되며 구만 구천의 보리장탑을 조성함이 되느니라. 만일 진흙으로 작은 탑을 만들고 그 안에 이 다라니를 모시면 이것은 곧 구만 구천의 작은 보배탑을 만드는 것과 같느니라. 만일 어떤 중생이 이 탑을 오른쪽으로 돌거나 한번 예배하거나 합장하거나 꽃 한 곳이나 향 한 개나 사루는 향, 바르는 향, 풍경, 깃발, 일산 등으로 공양하면 구만 구천의 부처님 탑에 공양함과 같아서 광대한 성근과 복덕을 성취하리라. 만일 나는 새나 모기나 등에나 파리 따위가 탑 그림자 속에 들어오면 수기를 받아 최상의 깨달음에서 물러서지 아니할 것이며 먼 데서 이 탑을 바라보거나 탑의 풍경 소리를 듣거나 그 이름만 듣더라도 그 사람이 지은 오무간죄와 모든 죄업이 모두 소멸되고 모든 부처님의 보살핌을 받아 여래의 청정한 도를 얻으리니 이것을 상륜다라니 법이라 하느니라. 착한 남자여, 이제 그대에게 부처님 탑을 수리하는 다라니 법을 말하리라. 옴 살바다다하다 마라비수다니 건다비리 반나바리 발라디싱사가라 다다하다다도다리 다라다라 산다라 산다라 살바다다하다 아디테스바. 만일 비구 비구니 우파아사카 우파아시카아들이 스스로 탑을 조성하거나 남을 시켜 조성하거나 낡은 탑을 중수하거나 작은 탑을 흙으로 만들거나 벽돌로 만들거나 할 적에는 먼저 주문을 천팔 번 외운 뒤에 탑을 조성할 것이며 크기는 혹손톱만하게 혹 한 자쯤 되게 혹 한 유순쯤 되게 조성하면 이 주문의 실력과 정성으로 인하여 그 만든 탑에서 기묘한 향기를 낼 것이니 이른바 우두전단 향기, 적전단 향기, 백전단 향기, 용뇌, 사향, 울금 등의 향기와 천상의 향기들이니라. 스스로 조성하거나 남을 시켜 조성하거나 간에 다같이 엄청난 성근과 복덕을 성취할 것이며 수명이 짧은 이는 장수하게 되고 후에 운명할 때에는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부처님을 배웠고 항상 부처님들의 생각하심을 받으며 수기를 받고 극락세계에 왕생하여 수명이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세가 될 것이요 항상 숙명통과 하늘눈과 하늘몸과 하늘귀와 하늘코를 얻으며 천상의 전단향기가 몸에서 풍기고 입에서는 우바라꽃 향기가 나며 다섯 신통을 얻고 최상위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아니하리라. 만일 주문을 외워놓은 향가루 반죽을 겨자씨만큼이라도 그 탑에 바르면 그 사람도 위에서 말한 것과 같은 큰 복덕을 얻으리라. 만일 비구 비구니 우파사카 우파시카들이 다라니를 법대로 써서 청정한 마음으로 존중하고 공양하기를 부처님과 같이 하며 주문을 쓰는 사람에게도 앞서서 말한 대로 공양하고 주문을 써서 탑 속에 넣거나 중수한 탑에나 상륜당 속에 넣어서 법대로 회향하면 이 사람은 엄청난 성근과 복덕을 얻으리라.
부처님께서 이 다라니 인법을 말씀할 때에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이 같은 소리로 칭찬하시었다.
잘하십니다. 석가모니 여래 은공 정등각이시여. 이 다라니 인법을 말씀하시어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큰 이익을 얻게 하시며 큰 복덕을 받게 하시며 내지 최상의 깨달음에서 물러서지 않게 하시나이다.
그때 대중 가운데 있던 하늘과 용과 팔부신중과 여러보살과 집금강주와 사천왕과 제석천왕과 범천왕과 나라야나와 마헤수바라와 마니바드라와 푸나바드라와 발라신과 야마신과 바루마신과 군파이라신과 바사파신과 모든 신들이 이 법을 듣고는 싫어서 떠나려는 생각이 조화되고 부드러워져서 매우 즐거워하면서 큰 소리로 서로 말하였습니다.
흔치 않은 일입니다. 부처님 여래시여. 흔치 않은 일입니다. 진정하고 묘한 법이여. 흔치 않은 일입니다. 이 다라니 인법, 여래의 말씀은 다시 듣기 어렵습니다.
이때 카필라전다 바라문은 이 공덕이 크고 이익이 수승한 큰 다라니 법인을 듣고 법의 성품을 밝게 깨달았으며 티끌을 떠나고 때를 여의어 번뇌를 끊고 죄업을 소멸하고 목숨이 연장되어 매우 즐거워하면서 한량없이 뛰놀았고 모든 중생들도 마음이 깨끗하여지게 하였다. 이때 재계장보살 마하살이 한 보배로 된 좌대를 가졌으니 갖가지 보배로 사이사이 꾸미었고 부처님의 장엄으로 장엄한 것이다. 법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부처님께 공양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큰 다라니 단장법인은 만나기 어려운 것이거늘 세존께서 일체 중생들의 묘한 법장을 말씀하셔서 남섬부주에 머물러 주시니 중생들로 하여금 선근을 심게 하심이며 목숨을 보시하심이며 번뇌를 소멸케 하심이옵니다. 저도 지금 중생들로 하여금 선근을 심게 하오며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기 위하여 부처님 앞에서 제 마음의 인발인 다라니법을 말하겠나이다. 나무바가 바데나 바나바디남 삼약삼 못다 구지나유 다사 다사하살라남 나무살바니 바라나비스 감비니 못 다살다야 옴 도로도로 살바 바라나비숙다니 살바 다다아다 마유 발라니 비보리 니마리 살바십타남마사가리데 바라바라 살바살다바로바니 훔살바니 바라나비스 감비니 살바바바비소다니스바하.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는 구십구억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오니 지극한 마음으로 잠깐만이라도 외우면 온갖 죄업이 모두 소멸되나이다. 만일 법대로 이 주문 구십구 번을 써서 탑 속에 넣거나 탑에 내 귀에 두거나 어떤 이가 이 탑에 예배하고 찬탄하며 혹향과 꽃과 바르는 향과 등촉으로 공양하면 이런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모든 죄를 멸하고 모든 업장을 녹이고 일체 소원이 만족할 것이니 이것은 곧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항하사 여래께 공양하는 것이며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항하사 사리탑에 공양하는 것이니 엄청난 성근과 크나큰 복덕을 성취하리이다. 만일 비구가 초팔일이나 십삼일에나 십사일에나 십오일에 목욕하고 정성들이고 새 옷 입고 하루낮 하루밤을 먹지 아니하거나 혹은 세 가지 흰밥만 먹고 부처님 탑을 오른쪽으로 돌면서 이 다라니를 백팔 번을 외우면 백천겁 죄업과 오무간죄가 소멸될 것이니 제가 몸을 나타내어 그의 소원을 이루어지게 하겠으며 모든 부처님을 뵙게 하겠나이다.
만일 이백팔 번을 외우면 여러가지 선정을 얻고 삼백팔 번을 외우면 일체 업장을 깨끗이 하는 삼매를 얻고 사백팔 번을 채우면 사천왕이 항상 와서 친근하고 몸을 나타내어 호위하며 그의 몸과 마음에 가피를 주어 위엄과 공덕이 늘게 되고 오백팔 번을 채우면 한량 얻고 헤아릴 수 없는 아승지 선근을 얻고 육백팔 번을 채우면 이 주문의 근본법을 성취하여 주문을 지니는 천신이 되고 칠백팔 번을 채우면 큰 위덕을 얻어 광명이 구족하고 팔백팔 번을 채우면 마음이 청정하여지고 구백팔 번을 채우면 다섯 감각이 청정하여지고 천팔 번을 채우면 수다원과를 얻고 이천 번을 채우면 사다함과를 얻고 삼천 번을 채우면 아나함과를 얻고 사천 번을 채우면 아라한과를 얻고 오천 번을 채우면 벽지불가를 얻고 육천 번을 채우면 보현의 지위를 얻고 칠천 번을 채우면 초지의 지위를 얻고 팔천 번을 채우면 제오지를 얻고 구천 번을 채우면 보문다라니를 얻고 만 번을 채우면 부동지를 얻고 만천 번을 채우면 여래지를 얻어서 어른다운 몸매를 이루어 크게 사자후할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이 생에서 공덕과 큰 이익을 성취하려거든 낡은 탑을 중수하고 오른쪽으로 돌면서 이 주문 백팔 번을 외우면 소원하는 일이 모두 원만히 성취되리이다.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재계장보살을 칭찬하시었다.
착하다 착하다. 선남자여, 그대가 이렇게 여래가 말씀한 주문의 법을 따라서 설하는구나.
이때 집금강 대아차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큰 주문의 왕인 다라니법은 여래장과 같사오며 부처님 탑과도 같나이다. 세존께서 이 훌륭한 법을 남섬부주에 머물러 두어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해탈을 얻게 하오며 이 다음 세상에서 부처님 일을 하게 하시나이다.
부처님이 말씀하시었다.
집금강주 보살이여, 이 큰 주문의 법이 세상에 있으면 여래가 살아있는 것과 같나니 부처님이 하실 일을 능히 아는 영고인이라. 이 주문이 조금만 작용하여도 큰 복덕이 되거든 하물며 많은 작용을 하면 그로 말미암아 생기는 성근은 백천억 나유타 항하사 부처님들이 말하여도 다 할 수 없으면 부처의 눈으로 보는 것이라 비유할 수도 없으며 헤아릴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느니라.
집금강주보살이 여쭈었다.
무슨 인연으로 조금만 작용하여도 큰 복을 이루나이까?
부처님이 말씀하시었다.
그대에게 말하리니 자세히 들으라. 만일 비구나 비구니나 우파사카나 우파시카들이 큰 공덕을 만족하려거든 앞에 말한 법대로 이 네 가지 큰 다라니 주문의 왕을 각각 구십구 벌씩 쓴 뒤에 부처님의 탑 앞에 네모난 단을 만들되 소똥으로 땅에 맥질하고 단의 네 귀에는 병에 담은 향수와 향로를 버려놓고 공양하는 발우를 향과 꽃과 물과 맵쌀을 담아 단 위에 놓으며 세 가지 음식 검은깨와 녹두와 맵쌀을 섞어 익힌 것과 세 가지 흰밥을 따로따로 항아리에 담아 단 위에 놓고 각색 과일 구십구 종류와 네 가지 음식과 다른 필요한 것과 여러 가지 향과 꽃을 그 위에 놓고 다라니 주문을 상륜단 가운데와 탑의 네 귀에 두고 다라니를 탑 속에 넣고 시방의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정성껏 이 다라니를 외울 것이니라. 나무나 바나바디 남다다아다구디남 금가나디바로가 삼마나 모음 비보리비마리 발라바리 시나바리 살라살라 살바다다 아다다도아비 살갸디띠데사라 아야도도반니스바 살바디 바나바아야미 못다아디따나 삼마야스바. 향을 사르며 계속하여 이 다라니를 이십팔 번을 외우면 즉시 팔대보살과 팔대야차왕과 직금강 야차주와 사천왕과 제석천왕과 범천왕과 나아라야나와 마에수라바라들이 손으로 그 탑과 상륜당을 호지할 것이며 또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항하사 부처님들이 탑와서 탑을 가호하고 부처님 사리를 모실 것이요 부처님께서 가호하심으로 그 탑이 큰 마니보배와 같이 되리라. 그래서 이 사람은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보배탑을 조성함과 같을 것이며 그러므로 엄청난 성근을 얻고 수명장수하여 몸에 때가 없고 모든 병고가 소멸되고 재앙이 없어지느니라. 만일 이 탑을 보는 이는 오역죄가 소멸되고 탑의 풍경 소리만 들어도 모든 악업이 소멸하고 죽어서는 극락세계에 왕생하며 이 탑의 이름을 들은 이는 물러가지 않는 지위에 이르고 내지 새와 짐승들이라도 이 소리를 들으면 축생 갈래에서 벗어나 다시 짐승의 몸을 받지 아니하며 광대한 복덕을 얻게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여섯 가지 보살의 수행 완성을 만족하려거든 네모난 단을 만들되 먼저 소똥을 땅에 바르고 다음에 깨끗한 흙을 위에 펴고 향탕을 뿌려서 깨끗하고 평탄하게 다지고 다섯 가지 공양하는 발우를 단위에 놓고 앞에서 말한 네 가지 다라니를 각각 구십구 벌씩 쓰고 작은 탑 구십구 개를 손수 만들어 그 안에 주문 한 벌씩 넣으며 상륜 다라니는 작은 탑과 상륜당 속에 넣어서 단 위에 버려놓고 여러 가지 향과 꽃으로 공양하고 일곱 번 단을 돌면서 이 다라니를 외우라. 나무나 바나바디 남다다하다 금가나디바로가 구디나유다세다사하살라남 옴 보보리 제리니 제리모리을리 다라바리스바. 만일 이 법대로 행하면 여섯 가지 보살의 수행 완성이 모두 성취되리니 이것은 곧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항하사의 칠보탑을 쌓는 것과 같으며 구십구억 백천 나유타 여래 응공정등각에게 공양하되 여러 천상의 큰 공양구름과 가지가지로 장엄한 하늘궁정과 천상의 공양거리로 공양함이 되느니라. 저 여래들이 이 선남자와 선여인을 생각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엄청난 성근과 복덕을 얻게 하느니라. 어떤 이가 이 주문을 법대로 쓰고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공양하고 공경하며 몸에 차면 주문의 위력이 이 사람을 옹호하여 여러 원수와 원수의 무리들과 모든 야차와 나찰과 푸우타나들이 이 사람의 말을 듣거나 그 그림자 안에 들어가거나 그 몸에 닿으면 그들의 전세에 지은 모든 죄업이 모두 소멸되고 여러 가지 독한 것이 해롭게 하지 못하며 불이 태우지 못하고 물이 빠뜨리지 못하고 삿된 마귀가 괴롭히지 못하며 뇌성과 벼락이 시끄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항상 부처님의 가피를 입으며 여러 여래께서 위로하고 보호하시며 천인과 천신들이 세력을 증장케 함으로 다른 주문들이 능히 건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온갖 곳에서 이 주문을 구하여 쓰고 써서는 큰 길가에 있는 탑 속에 넣어 오고 가는 중생들과 새와 짐승과 나비, 파리, 개미들까지 모두 지옥이나 여러 악처를 여의고 천상에 태어나서 항상 숙명통을 얻고 퇴전하지 않게 하라.
그때 부처님께서 재계장보살 마하살과 집금강주와 사천왕과 제석천왕과 범천왕과 그 권속들과 나아라아야 나천과 마헤수바라들에게 말씀하시었다.
선남자여, 내가 이 주문의 왕으로 너희들에게 부촉하노니 너희들이 마땅히 수호하고 머물러 있어 옹호하며 어깨에 짊어지고 좋은 상자에 담아서 이 다음 세상까지 끊어지지 말게 하며 잘 유지하고 잘 보호하여 오는 세상 중생들에게 전하여 주어 그들이 보고 듣고 오무간 지옥을 여의게 하라.
이때 재계장보살과 집금강주와 사천왕과 제석천과 범천왕과 나아라아야 나천과 마헤수바라와 하늘과 용과 팔부 신중들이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함께 여쭈었다.
저희들이 세존의 보호하심을 입시와 이 주문을 외우는 법과 탑을 조성하는 법을 받았사오니 모두 수호하고 머물러 지니고 읽고 외우고 쓰고 공양하겠사오면 모든 중생을 보호하기 위하여 오는 세상에서 중생들로 하여금 듣고 알게 하여 지옥이나 나쁜 갈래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나이다. 저희들이 여래의 큰 은덕을 갚기 위하여 함께 수호하고 널리 유통하오며 존중하고 공경하기를 부처님과 같이 하여 이 법이 없어지지 않게 하겠나이다.
부처님이 말씀하시었다.
착한 일이다. 너희들이 이 다라니법을 견고하게 수호하여 유지케 하는구나.
그때 모든 대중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겁게 받들어 행하였다.